헤드폰 필수. 영탁이 김용빈에게 건넨 눈물의 계약서 단독 공개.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의 물결. 음악은 때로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며 보이지 않는 상처를 어루만지는 마법과도 같다. 오늘 우리는 그러한 마법의 순간, 그리고 그 중심에 선 두 남자, 영탁과 김용빈의 특별한 이야기를 독점 공개한다. 단순한 경쟁자를 넘어선 운명적 파트너십, 그리고 그들이 함께 엮어낸 눈물의 계약이 드디어 세상의 베일을 벗는다. 영탁의 한마디, 김용빈의 흔들리는 세상. 형, 이거 꼭 헤드폰으로 들어봐요. 그냥 이어폰 말고 귀에 바짝 붙는 거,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에요. 영탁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깃들어 있었다. 그 순간 김용빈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의 눈빛은 갈피를 잃고 흔들렸고 손에 들린 종이 한 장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계약서라고 쓰여 있었지만 흔히 생각하는 계약서와는 달랐다. 거기엔 어떠한 숫자도 출연 조건도 명시되어 있지 않았다. 오직 단 한 줄, 이 노래가 내 삶을 바꿔줄 거야 라는 문장만이 묵직하게 새겨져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니었다. 절망의 나락에서 허우적대던 한 사람에게 건네는 구원의 손길이자 잊혀진 꿈을 다시금 붙잡게 만드는 약속이었다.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두 거성, 영탁과 김용빈. 겉으로는 치열한 경쟁 구도처럼 보일지 몰라도 사실 이들은 서로의 삶에 깊숙이 관여해 온 운명의 끈으로 엮인 형제나 다름없었다. 그리고 오늘 그 운명의 실타래처럼 얽힌 눈물의 계약이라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드디어 세상에 공개되며 팬들의 심장을 뭉클하게 할 준비를 마쳤다. 슬럼프의 그림자 속에서 피어난 기적. 당시 김용빈은 깊은 슬럼프에 빠져 있었다. 무대 위에서는 언제나처럼 환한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 뒤에는 아무도 모르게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주변의 시선은 화려한 스타의 겉모습만을 훑을 뿐 그의 마음 깊은 곳까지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다. 모두가 외면할 때 유일하게 그의 손을 잡아준 사람이 바로 영탁이었다. 영탁이 김용빈에게 내민 것은 다름 아닌 USB 하나와 손글씨로 꾹꾹 눌러 쓴 종이 한 장이었다. USB 안에는 제목 없는 곡 하나가 담겨 있었고 종이에는 간절한 부탁이 적혀 있었다. 이 노래 형이 불러야 해요.
형 아니면 못 불러요. 그리고 이건 계약이 아니라 부탁이에요. 영탁은 그 노래를 만들었을 때 처음으로 떠오른 목소리가 김용빈이었다고 고백했다. 그 이유는 너무나도 단순하고도 명확했다. 형 목소리는 사람의 숨소리를 닮았어요. 이 노래는 고백이 아니라 속삭임이니까요. 그렇게 시작된 눈물의 계약. 그러나 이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 서막은 이제부터였다. 절규와 위로의 경계, 첫 녹음실의 침묵. 처음 녹음실에서 마주한 순간 김용빈은 노래를 다 듣기도 전에 고개를 숙였다. 멜로디와 가사 속에 담긴 너무나도 깊은 슬픔과 아픔이 그의 심장을 꿰뚫었기 때문이었다. 이건 제가 부르기에 너무 무겁고 너무 아파요. 그의 말에 영탁은 조용히 헤드폰을 벗었다. 그리고 직접 노래의 한 구절을 나지막이 읊조리기 시작했다. 눈을 감고 속삭이듯 한음 한음에 온 마음을 담아냈다. 그 순간 김용빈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물었다. 형은 이 노래 쓰면서 누구를 생각했어요? 영탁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며 한마디를 꺼냈다. 한 번도 말한 적 없는데 그 사람 지금은 없어요. 그날 이후 김용빈은 매일 밤 그 노래를 헤드폰으로 들으며 연습에 매진했다. 누군가의 아픔을 대신 불러주는 마음으로, 누군가의 울음을 대신 담아내는 마음으로. 그것은 단순한 음악 연습이 아니었다. 그는 이 노래 안에 자신의 삶을 이입하고 있었고, 영탁이 자신에게 건넨 마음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었다. 그렇게 시작된 눈물의 계약 위 노래, 이제 그 곡이 세상에 공개될 준비를 마쳤다. 제목 없는 노래, 모두의 이야기가 되다. 이 노래에는 아직 공식적인 제목이 없다. 영탁과 김용빈은 이 노래를 오직 둘만의 이름으로 불렀다. 약속, 숨, 혹은 형제. 공식적인 제목이 정해지지 않은 이유 또한 단순했다. 이건 부르는 사람이 제목을 정하는 거야. 그게 진짜 마음이지. 영탁의 말처럼 이 노래는 듣는 이 각자의 삶 속에서 새로운 의미와 이름으로 다시 태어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드디어 노래의 첫 녹음이 시작되던 날, 방송국의 비공개 촬영장에서는 몇몇 관계자들만 초대된 가운데 비밀 리허설이 진행되었다. 김용빈은 첫 마디를 부르기도 전부터 이미 손을 덜덜 떨고 있었다. 영탁은 그런 그를 지켜보며 조용히 말했다. 형, 부르지 말고 그냥 들려줘요.
노래 말고 마음을. 김용빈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첫 소절이 시작되었다. 너를 안았던 날, 나는 다시 태어난 거야. 그 순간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이 숨을 죽였다. 그것은 분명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누군가를 위해 속삭이는 고백이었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시간을 붙잡으려는 절박함이었다. 단 한 소절만으로도 모두가 가슴을 쥐고 있었고 심지어 PD는 촬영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었다. 노래가 끝나자 조명이 꺼졌고 아무 말도 없이 침묵이 흘렀다. 하지만 그 침묵은 곧 박수로 바뀌었고 몇몇 스태프는 눈물을 훔치며 밖으로 나가야 했다. 영탁은 조용히 박수를 치며 말했다. 형, 이제야 이 노래가 완성됐어요. 녹음 이후 제작진은 깊은 고민에 빠졌다. 이 노래를 대중에게 공개할 수 있을까? 너무나 사적인 감정이 담겨 있어서 상업적인 음악으로 포장하는 것이 과연 맞는 일일까? 하지만 팬들은 이미 감지하고 있었다. 김용빈의 눈빛이 달라졌고 그가 방송에서 잠시 불러준 짧은 한 소절에 수백 개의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다. 이 노래 뭐예요? 꼭 듣고 싶어요. 김용빈 씨 목소리에 울컥했어요. 헤드폰으로 듣고 싶다는 말이 왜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마침내 한밤중 영탁은 SNS에 짧은 글을 올렸다. 오늘 밤 11시 헤드폰 끼고 들어주세요. 그리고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제목은 없습니다. 대신 이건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음원 차트를 뒤흔든 기적, 마음으로 듣는 노래. 그 노래가 공개된 순간 음원 차트는 뒤집혔다. 특별한 홍보도 티저 영상도 없었다. 오직 한 장의 사진과 헤드폰이라는 단어 하나로 김용빈의 목소리는 수많은 사람의 심장을 울렸다. 차트 1위를 한 것도 놀라운 일이었지만 더 놀라운 것은 쏟아지는 댓글들이었다. 각자의 사연이 담긴 고백들이 넘쳐났고 그중 하나는 제작진의 눈을 사로잡았다. 제 동생은 청각장애가 있어요. 그런데 이 노래를 듣고는 진동으로 느꼈다고 해요. 형, 이 노래는 귀로 듣는 게 아니야. 마음으로 듣는 거야. 그 말을 듣고 저는 펑펑 울었어요. 이 사연은 바로 다음 방송에 소개되었고 김용빈은 생방송에서 처음으로 눈물을 보였다. 저도 몰랐어요.
제가 부른 이 노래가 누군가에겐 그렇게 전달될 줄은요. 노래는 그냥 노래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팬들은 이 노래를 약속의 노래라고 불렀다. 어떤 사람은 이 노래로 가족과 화해했고 어떤 이는 연인과의 마지막 인사를 대신했다. 심지어 병원에서는 이 노래를 틀어두면 불안증이 줄어든다는 말까지 돌았다. 그리고 영탁은 조용히 물러났다. 어떤 인터뷰도 방송 출연도 없이 그는 단 한마디만 남겼다. 이건 용빈이의 노래예요. 그리고 우리 모두의 노래예요. 이제 그 노래는 팬들 각자의 제목을 갖고 있다. 그리움, 포기하지 않기, 다시 시작, 사랑. 어떤 제목으로 불려도 상관없다. 중요한 건 그 노래가 누군가에게 깊이 다가갔다는 것이다. 그리고 김용빈은 지금도 무대에서 조용히 그 노래를 부른다. 마음을 담아 불렀습니다. 라는 한 줄 소개와 함께. 이것이 바로 음악이 가진 힘, 그리고 두 남자의 눈물의 계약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눈물 계약, 그 후의 이야기. 김용빈의 제목 없는 노래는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하나의 사회 현상이 되었다. 음원 차트 1위는 물론 각종 방송사와 라디오에서 끊임없이 플레이되었으며 팬들은 자발적으로 노래에 대한 자신들의 경험을 공유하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형성했다. 약속의 노래라는 별칭은 더욱 굳건해졌고 사람들은 이 노래를 통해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었으며 때로는 잊고 지냈던 소중한 인연과 재회하기도 했다. 이 노래의 가장 큰 반향은 바로 별표 별표 공감 별표 별표이었다. 영탁이 김용빈에게 건넨 곡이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 이상의 진심을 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김용빈은 그 진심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하고 슬럼프 속에서 얻은 깨달음과 아픔을 더해 노래의 생명을 불어넣었다. 팬들은 이 노래에서 자신들의 이야기, 자신들의 감정을 발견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 힘든 시간을 버텨낸 고통, 다시 일어설 용기, 이 모든 감정들이 제목 없는 노래 안에 담겨 있었고 청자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노래를 소유했다. 언론의 주목과 두 남자의 행보. 제목 없는 노래의 신드롬은 당연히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수많은 방송사와 신문사에서 영탁과 김용빈에게 인터뷰 요청이 쇄도했다. 하지만 영탁은 끝까지 대중 앞에 나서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이건 용빈이의 노래라는 말을 반복하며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김용빈에게 양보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대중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었다.
진정한 동반자이자 형제로서 김용빈을 향한 영탁의 깊은 애정과 신뢰가 느껴졌기 때문이었다. 김용빈 역시 처음에는 인터뷰를 조심스러워했다. 그는 이 노래가 상업적인 성공을 넘어선 의미를 가지기를 바랐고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이 상업적으로 이용되는 것을 원치 않았다. 하지만 팬들의 끊임없는 성원과 노래가 불러일으킨 긍정적인 파급력을 보며 그는 이 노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아야 한다는 사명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콘서트에서 제목 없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팬들에게 특별한 부탁을 했다. 이 노래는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제목을 붙여주세요. 그의 말에 팬들은 다양한 사연이 담긴 제목들을 쏟아냈다. 엄마의 위로, 다시 만날 우리, 희망가, 버팀목, 나를 찾아가는 길 등 수많은 제목들이 노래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다. 눈물 계약, 끝나지 않은 이야기, 김용빈과 영탁, 그리고 그 노래의 여정. 형, 이거 꼭 헤드폰으로 들어봐요. 그냥 이어폰 말고 귀에 바짝 붙는 거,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에요. 영탁이 그렇게 말한 순간 김용빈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렸고 손에 들린 종이 한 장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계약서라고 적혀 있었지만 거기엔 숫자도 출연 조건도 없었습니다. 단 한 줄이 쓰여 있었죠. 노래가 내 삶을 바꿔줄 거야. 지금 이 순간 팬 여러분의 심장을 뭉클하게 만들 이야기의 문이 열립니다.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두 남자, 영탁과 김용빈. 겉으로는 경쟁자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그들은 서로의 삶에 깊이 관여해 온 운명의 파트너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운명의 실타래처럼 얽힌 눈물 계약 위모가 드디어 세상에 공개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꾼 한 줄의 노래, 그리고 그 노래를 김용빈에게 건넨 영탁의 눈빛. 그 배경에는 수많은 밤과 눈물이 숨어 있습니다. 팬들이 알지 못했던 두 사람의 약속. 그것은 기획사도 방송국도 알 수 없었던 비밀의 서약이었으며 단지 음악을 위한 동맹이 아니라 마음을 건 진짜 형제의 맹세였습니다. 당시 김용빈은 활동 중 일시적인 슬럼프에 빠져 있었습니다. 무대에 올라 웃고는 있었지만 그 미소 뒤에는 아무도 모르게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가 있었죠. 누구도 그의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을 때 유일하게 다가온 사람이 바로 영탁이었습니다.
그가 김용빈에게 내민 것은 노래가 담긴 USB 하나와 손으로 꾹꾹 눌러 쓴 한 장의 종이였습니다. 이 노래 형이 불러야 해요. 형 아니면 못 불러요. 그리고 이건 계약이 아니라 부탁이에요. 영탁은 그 노래를 만들고 나서 처음 떠오른 목소리가 김용빈이었다고 말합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형 목소리는 사람의 숨소리를 닮았어요. 이 노래는 고백이 아니라 속삭임이니까요. 그렇게 시작된 눈물 계약. 하지만 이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처음 녹음실에서 마주한 순간 김용빈은 노래를 다 듣기도 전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건 제가 부르기에 너무 무겁고 너무 아파요. 그 말에 영탁은 조용히 헤드폰을 벗더니 직접 노래의 한 구절을 불러 보였습니다. 눈을 감고 속삭이듯, 그리고 한음 한음에 온 마음을 담아. 그 순간 김용빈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형은 이 노래 쓰면서 누구를 생각했어요? 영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창밖을 보며 한마디를 꺼냈죠. 한 번도 말한 적 없는데. 그 사람 지금은 없어요. 그날 이후 김용빈은 매일 밤 그 노래를 헤드폰으로 들으며 연습했습니다. 누군가의 아픔을 대신 불러주는 마음으로, 누군가의 울음을 대신 담는 마음으로. 그렇게 시작된 눈물 계약 위 노래. 이제 그 곡이 세상에 공개됩니다. 이제 팬 여러분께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의 마음을 안고 이 노래를 듣고 계신가요? 이 이야기를 통해 김용빈과 영탁이 보여준 건 단순한 콜라보가 아니라 인생의 어느 순간 함께 울어줄 사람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지금 우리 앞에 음악이라는 이름으로 도달한 것입니다. 헤드폰을 꼭 껴주세요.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닙니다. 계속되는 이야기에서는 그 눈물 계약 위 말 가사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 그리고 방송국 PD마저 울게 만든 그날의 라이브까지 모두를 뒤흔든 전설의 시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히 말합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은 분명 눈시울을 붉히게 될 겁니다. 김용빈은 그날 이후로 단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했다. 헤드폰을 끼고 가사 하나하나를 음미하고 숨소리 하나까지 조율하며 말이다. 단순한 노래 연습이 아니었다. 그는 이 노래 안에 자신의 삶을 이입하고 있었고 영탁이 자신에게 건넨 마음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었다. 처음으로 가이드를 받은 날, 그는 녹음실에 도착하자마자 문을 닫고 한참을 멈춰 있었다.
프로듀서와 작곡가, 심지어 영탁조차 방 밖에서 기다려야 했다. 그 침묵의 시간은 정확히 42분. 김용빈은 그동안 아무런 말 없이 노래만 반복해서 들었다. 마치 자신과 대화하듯, 마치 노래와 싸우듯. 그리고 그가 문을 열었을 때 얼굴은 이미 젖어 있었다. 형, 이 노래 내가 끝까지 안아볼게요. 버겁지만 이제는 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김용빈은 그 노래를 받아들였고 그것은 곧 그만의 방식으로 살아있는 노래가 되기 시작했다. 이 노래에는 제목이 없다. 아직은 영탁과 김용빈은 그 노래를 오직 둘만의 이름으로 불렀다. 약속 또는 숨 또는 형제. 공식적인 제목이 정해지지 않은 이유도 단순했다. 이건 부르는 사람이 제목을 정하는 거야. 그게 진짜 마음이지. 그리고 드디어 노래의 첫 녹음이 시작되던 날, 방송국의 비공개 촬영장에서 몇몇 관계자들만 초대된 가운데 진행된 비밀 리허설. 김용빈은 첫 마디를 부르기도 전부터 이미 손을 덜덜 떨고 있었다. 영탁은 그런 그를 지켜보며 조용히 말했다.